말해 yes or no. 말해 yes or no. 말해 yes or no.
대한민국! 보셨습니까? 우린 이렇게 모두가 하나입니다. 우리가 하나라는 걸 이 자리에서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가 하는 말에 라면 yes,
맞다 맞다 맞다.
아이, 저건 아니다.
라면 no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말해
yes or no. 말해 yes or no. 말해 yes or no.
자, 우리는 지하철로도 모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하철을 타려고 내려가고 있는데 따르르, 지하철 왔다. 아, 도착했는데 반대쪽 열차였던 거 있어 없어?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니야. 뒤로 돌아보면
아, 타야 돼. 뭐야?
이렇게 나 따라서 뛰어온 사람들이 있어 없어? 굉장히 미안해져 이거.
이거 있어. 자, 그리고 급하게 뛰어 내려왔는데 지하철 문이 닫힐 때 이거 타야 되는데. 아, 자, 자, 이거 있어 없어? 원래부터 탈 생각 없던 것처럼 행동한 적 있어?
있어. 자, 그리고 지하철을 타고 가다 보면 이거 있어 없어? 내릴 거 지하철 쓸까봐 이렇게 해본 적 있잖아.
있어. 자, 그리고 자리에 앉아 있을 때 갈아타야 되는데 노선도가 이렇게 확인하는 거 있어 없어? 자리 뺏길까봐 다리 하나는 걸쳐놔야 돼. 이러고 다시 앉아.
자, 그리고 지하철에 자리에 앉을 때야. 뭐 자리 많네.
있다.
자, 자리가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항상 선호하는 자리는 이 끝자리인 거, 이거 있어 없어? 끝자리가 굉장히 좋아. 아늑해. 자, 근데 이 자리가 비었을 때, 내려야겠다.
쓱. 이거 있어 없어? 끝자리 나면 무조건 이동해야 돼. 자, 상당히 편안한 자리인데 가끔가다 불편해질 때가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있어 없어?
있어! 말해 yes or no. 말해 yes or no.
자, 이번엔 거짓말로 모두를 하나로 만들어주겠어. 먼저 며느리들의 거짓말이야.
아유, 애미야, 편히 쉬다 간다.
어머니 벌써 가시게요?
좀 더 계시다 가시지.
이거 있어 없어? 지금 며느리 눈은 굉장히 아쉬워 보이지만 입꼬리가 엄청 올라가 있어. 자, 만약에 지금 TV를 보고 있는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있다면 상당히 어색해졌을 거야. 있어. 자, 이번에 등산할 때의 거짓말이야. 어우, 야, 산 왜 이렇게 높아? 저기 아저씨, 저기 정상까지 얼마나 더 가야 돼요?
다 왔어. 5분만 더 가면 돼.
이거 있어 없어? 이거 뭐 가도 가도 5분만 더 가면 된대. 반나절이 지났어. 이거 있어. 자, 그럼 이번엔 남자들이 자주 하는 거짓말 베스트 3야.
난 너뿐이야.
네가 세상에서 제일 예뻐.
사랑해.
이거 다 거짓말이야. 이거 웬만하면 거짓말이야. 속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자들의 대화 속에도 거짓말이 있는데, 자, 다음 대화를 한번 듣고서 뭐가 거짓말인지 한번 맞춰봐. 태순아, 너 살 진짜 많이 빠졌다.
뭐야? 넌 진짜 이뻐졌다.
어? 나 오늘 쌩얼인데?
진짜? 나 몰랐어.
이건 비밀인데?
필순이가? 나도 이거 너한테만 얘기하는 건데
자, 여태까지 대화 중에 뭐가 거짓말인지 아는 사람? 정답은 싹 다 거짓말, 싹 다 거짓말.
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
살 빠졌다는 말, 예뻐졌다는 말, 쌩얼이라는 말, 쌩얼인 거 몰랐다는 말까지 싹 다 거짓말이야. 이거 있어?
있어, 있어. 자, 만약에 지금 TV를 보고 있는 커플들 중에 오빠 나는 진짜 안 저래.
알아, 난 자기 믿지.
이것도 둘 다 거짓말이야. <laughs> 이거 있어 없어? 있어. 좋았어. 대한민국 모두가 하나가 되는 그날까지 말해 yes or no. 말해 yes or no. 말해 yes or no.